이십일 번은 어, 안에 있는 수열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시그마를 표현, 시그마를 통해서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삼의 제곱, n의 제곱의 형태를 이렇게 한 번에 표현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식을 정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앞에 문제를 풀 때도 얘기했지만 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형태는 극한값을 취해줄 때 요거 자체가 하나의 수열이잖아요. 수열의 형태니까 요걸 좀 정리해서 식으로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그래서 an은 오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공식이었죠? 육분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외웠지? 음, 곱하기 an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근데 얘가 지금 오야. 잘 보세요. 얘는 뭘로 가죠? 극한이? 무한대로 가죠. 근데 무한대 곱하기 an은 오다. 이렇게 나오니까 결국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an은 무한대분의 오의 형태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해서 값을 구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는 an에 대한 식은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겠다. 모양이 좀 안 예쁘네. 이렇게 글씨를 못 썼니? 그래서 분의 삼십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해되시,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무한대 곱하기 an은 얘가 무한대분의 오기 때문에 이렇게 무한대분의 오 이렇게 소거가 돼서 오가 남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지? 그래서 무한대분의 오는 이것의 역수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뭔 말인지 이해 안 돼? 다시 내가 설명하고도 뭔가 뭐랄까 정, 정확한 단어를 쓰지 않으면 나 스스로도 뭔가 좀 이렇게 설명할 때 좀 그래서 다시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얘가 무한대로 가잖아. 극한을 취할 때. 그럼 얘가 무한대인 거지. 그럼 무한대 곱하기 어떤 수를 했는데 얘가 극한 값을 갖는다는 것은 얘가 지금 소가 돼서 무한대분의 오의 형태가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서 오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지? 근데 얘는 그럼 an은 무한대분의 오니까 무한대분의 오니까 무한대분의 오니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그럼 무한대가 뭐야? 무한대가. 무한대가 지금 이 모양이잖아. 이 모양이 무한대라고요. 그래서 얘를 대입한다고. 그래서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분의 오다. 이렇게 돼서 얘 번분수 풀면 이렇게 나오죠. 이해됐죠? 네. 자, 그래서 어, 두 번째 어, 이 밑에 있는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거네요. 그러면 limit 어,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에다가 an 자리에다 얘를 넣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곱하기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분의 삼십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다. 앞에 있는 얘 두 개는 이렇게 소거가 되는데 중간에 사라지지 않은 걸 계산하면 삼십 엔 플러스 육십 이엔 플러스 일. 극한값 하면 어떻게 되지? 최고차항 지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십오 이렇게 값이 나오겠다. 삼 번이네요. 네. 자, 여기서 이해하셔야 될 문제는 뭐죠? 여기서 이해해야 될 거는 어, 우리가 어, 무한대, 빨간색으로 써줘야지. 무한대 무한대 곱하기 어떤 값 쓴 이 만약에 극한값 알파로 나오잖아? 그러면 요 네모의 식은 무한대분의 알파로 바꿔 쓸 수 있다. 요 형태를 가지고 문제를 정리해서 쓰시면 되겠네요.